나아라나나라 화나, 나만 어나어만 화나, 저만있나 나만 화나, 나만 있나 나만 화나, 나있 화나, 나만 화나 와, 저기서 와. 아, 저기서 보이네. 아, 아이고. 힐링이. 힐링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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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링 힐링. 내가 힐링.

진게 진게 밥이랑 뭐 저기 뭐야? 얼야 이거 나왔어? 야 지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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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아 닭칼, 지아 닭칼, 지아 닭칼... 다 털이 뭐야? 이 어, 와, 이거 봐. 무슨 소리 같아? 아, 진짜... 아, 저게 진가를 <목소리> 와, 뭐야, 뭐야, 이거. 미쳤 아, 이겼다 잠깐만. 잘가라. 잠깐만. 시간에 5,000단계에 잡아버리는걸. 아니. 내가 여기가 너네 사이트야. 왜? 근데 뭐 있어? 잠깐만. 중요한 아니라 사이트 비었어. 어 가는 중, 가는 중. 아, 게내 거야, 내 거야, 다거져 뭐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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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야 뭐야? 야뭐 뭐야? Don't care if I capsize.